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우리나라의 고등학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고등학교는 개인의 특성에 맞춰 진로를 결정하고 자신의 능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3년은 대학 진학이나 취업 등 자신의 진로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시기이므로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자신의 흥미와 적성뿐만 아니라 가정 환경과 학습 성적도 고려해야 하며 진학하고 싶은 고등학교의 정보를 수집한 후 진로 목표나 희망 직업과도 관련지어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고등학교 유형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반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특수목적 고등학교, 자율고등학교, 기타 학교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유형별 특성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일반 고등학교입니다. 일반 고등학교. 자, 일반 고등학교는 보통 교과 위주로 교육과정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또는 과학, 예술, 체육 분야의 중점 과정을 마련하여 운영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각 교과목을 골고루 이수하면서 자신의 진로를 다양하게 탐색해 볼 수 있는 학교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기숙형 학교도 운영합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소질과 적성에 맞는 교육을 하며 특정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체험교육 중심의 대안교육 분야와 전문 실기 교과의 현장 실습 중심의 직업교육 과정이 있습니다. 대안특성화 고등학교는 자연 현장 실습 등 다양하고 독특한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공동체 교육, 자기주도 학습, 자연 친화적 학습 등의 비중을 두고 교육합니다. 직업특성화 고등학교는 농생명, 산업, 공업, 상업, 수산, 해운, 가사, 실업 등 다양한 전문 인력 양성을 목적으로 합니다. 해당 분야의 이론을 배우며 실습 시간이 많은 편입니다. 특수목적고등학교는 특정 분야에 뛰어난 재능이 있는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분야별 심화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자, 외국어와 국제고등학교는 외국어에 능숙하거나 국제화, 정보화 시대를 대비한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합니다. 과학고등학교는 우수한 과학 분야의 인재를 양성할 목적으로 수학과 과학 분야를 중심으로 전문 교육을 실시합니다. 예술고 체육고등학교는 예술과 체육 분야에 소질이 있는 학생을 발굴하여 교육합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우리나라 최고의 기술 명장을 길러낼 목적으로 산업계의 수요와 직접 연계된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자율고등학교는 학생이 자신의 능력과 적성에 맞는 교육과정을 선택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학교 운영을 자율적으로 합니다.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는 학교 설립 목적에 따라 다양하고 특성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는 학교 운영의 자율성과 책무성을 확대하여 재정을 지원하여 교육과정 및 교육 프로그램을 특성화, 다양화함으로써 질 높은 교육을 실시하는 학교입니다. 기타 학교는 정규 고등학교와 동등한 학력을 인정합니다. 방송통신고등학교, 영재학교, 대안학교, 고등기술학교, 산업체 부설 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고등학교의 유형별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 고등학교 유형을 잘 살펴본 후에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고등학교로 진학하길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